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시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찾아가는 새벽기도는 기쁨의 언덕으로라는 연합감리교회 말씀 묵상집을 본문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0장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아멘. 바울은 동족 이스라엘이 구원받는 일을 위해 부단히 마음을 쓰고 또 복음을 전하며 산 사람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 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믿지 않음으로 인해 복음을 거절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바울은 2절 3절에서 그것을 요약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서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았다. 당시 유대인들의 신앙생활에는 구원의 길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었습니다. 바른 지식이 없이 종교적 열심만 가지고 있었던 거죠. 지식 없는 열심은 아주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선하고 의롭다고 한 행동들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얼마나 보잘것없고 영적으로는 오히려 의로움보다는 불의함 쪽에 가깝다는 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저 종교적 열심으로 구원에 필요한 의로움이 충족될 것으로 막연히 생각한 것이죠. 그러나 바른 지식 없는 종교적 열심은 종교적 형식주의가 되거나 혹은 위선과 교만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두 종류의 의를 경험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의로움이고 또 하나는 사람이 자기 노력으로 이루려고 하는 의로움입니다. 유대인들이 그들의 구원의 길에서 실패하고 위선과 교만 그리고 끝없는 자기 채근과 율법주의에 빠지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고 자신의 방법으로 의를 성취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아무리 의로운 행동과 선한 행동 같아도 그것이 하나님의 의의 기준에는 한참을 못 미치는 것이죠. 그래서 이사야 46장 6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대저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그렇다면 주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선하게 살려고 하는 우리의 모든 노력은 무의미하고 필요 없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은혜로 얻은 의로움과 그에 반응하는 삶 사이의 올바른 순서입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이 당시 유대인들처럼 형식적인 그리스도인들이 존재합니다. 바른 지식 가운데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지요. 자기 열심과 노력으로 의를 이루어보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봉사하고 더 많이 헌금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예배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내 자녀로 삼을 만하구나, 내 종으로 불러도 될 만큼 자격이 되었구나, 혹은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그 노력이 가상하여 구원의 은혜를 주어야 되겠구나 라는 식의 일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아직도 복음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는 증거이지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의로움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다 사해 주신 그 대속의 은혜를 믿음으로 받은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아직 아무 일도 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그 믿음의 길에 오를 때 이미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된 완전한 의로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주신 의로움만이 우리를 온전히 깨끗게 하십니다. 그 의로움을 얻을 때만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쓰임받는 종이 되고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는 자격 혹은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제 우리의 열심과 노력을 해야 할 때가 바로 이 타이밍이 있죠. 먼저 얻은 감당할 수 없는 은혜, 즉 아무 일도 하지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 의롭게 되는 길을 제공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 복음과 하나님의 은혜 빚진 자의 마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주신 그 엄청난 은혜가 너무도 감사해서 그 은혜의 수혜를 입은 자로서 힘을 다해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노력의 부분이고 우리가 노력하며 신앙생활 해야 하는 타이밍이고 순서입니다. 간혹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렇게 생각될 수 있습니다. 내 신앙생활의 모습이 이 모양 이 꼴인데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 죄에 이렇게 자주 넘어지는데도 과연 나는 의롭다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그냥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의 모습을 주님께 아뢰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더욱 구하며 죄의 욕구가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의 요구에 더욱 순종하기를 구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생각에 함몰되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다시 큰 혼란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의롭다고 간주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간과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우리 자신도 모르는 사이 또다시 내 노력으로 어떻게든 더 나은 사람이 되어서 더 의롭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어떤 자격을 취득해 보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런 마음에서 신앙생활이 계속되어지면 또다시 율법주의, 교만 혹은 종교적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움을 이미 덧입은 사람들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사실을 단단히 붙드시되 빚진 자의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주님의 뜻에 순종하며 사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풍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은혜로 주신 의로움만이 우리를 온전히 의롭게 하시는 유일한 길임을 믿습니다. 이제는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내 삶을 드려 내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뜻을 따르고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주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능력을 공급해 주시고 오늘 하루 종일 우리와 동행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